아, 아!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남자 배우 송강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직업 배우, 본명 송강호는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이십오일 부산광역시 강서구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쉰여섯 살이라고 한다. 그는 천구백구십일 년 극단 연우 무대에 입단을 하게 되면서 연기 생활을 시작했는데, 당시 송강호에게 큰 영향을 준 배우가 타짜의 아기와 검은 사제들의 구마사제로 유명한 김윤석이라고 한다. 오랫동안 연극 활동을 하던 그는 선배였던 김의성의 도움으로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에 단역으로 영화계에 데뷔를 하게 된다. 비록 단역으로 시작한 연기 생활이었지만 송강호는 그의 인생을 크게 바꿔주게 될 배역을 맡게 된다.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작인 초록물고기의 판수역이었다. 이 영화에서 송강호는 야비한 깡패역을 완벽하게 연기하면서 어디서 진짜로 생활하던 사람을 데려온 줄 알았다는 평가와 함께 많은 관객들로부터 주목을 받게 되었고, 이후 출연한 조용한 가족을 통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배우가 되었다고 한다. 확실하게 송강호를 유명한 배우로 만든 것은 살인의 추억이 아닐까 싶다. 여기서 송강호는 밥은 먹고 다니냐는 불후의 명대사를 치며 대성을 하게 된다. 참고로 지금 보여드리는 짤은 인과함께의 친구가 이상한 소리를 할 때마다 사용하는 짤이다. 유명한 배우로 만든 영화가 살인의 추억이라면 국민 배우로 만든 영화는 괴물이 아닐까 싶다. 이때까지 송강호는 연쇄살인마를 잡는 형사, 정보기관의 요원, 깡패, 살인마와 같이 진지한 역할만 촬영을 했는데, 이곳에서 송강호는 어디서나 볼 것 같은 옆집 삼촌 같은 연기를 보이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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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대성을 하게 된다. 아까부터 계속 성공을 하는 것으로 보아 송강호 그는 단순하게 운으로 성공한 건 확실하게 아닌 것 같다. 하지만 그에게도 암흑기는 찾아왔다. 야심차게 출연했던 푸른 소금과 하울링이 쪽박을 차면서 이제 한물 간 것 아니냐는 평가까지 받게 된 것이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실패는 더 큰 성공을 준비하는 준비 동작이었다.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송강호는 이천십삼 년 설국열차와 관상에 출연하면서 대성공을 하게 되었다. 참고로 저 두 편의 관객 수만 천팔백사십칠만 명이라고 한다. 그리고 영화 변호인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을 완벽하게 연기하며 변호인 또한 대박을 터뜨리게 된다. 하지만 변호인에 출연하게 되면서 문화예술계의 블랙리스트로 찍힌 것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는데, 실제 대한민국 최대의 정치 스캔들이 터지게 되면서 블랙리스트에 등재된 것이 소문이 아닌 사실이었다고 한다. 이때까지 출연한 영화들을 모두 성공시켰던 송강호는 국내에서뿐만이 아닌 전 세계로 나아가게 된다.
바로 이천십구 년작 기생충에 출연을 한 것인데, 인과함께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영화는 전세계에서 각종 신드롬을 불러일으키며 크게 성공했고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어버리는 기염을 토하게 된다. 여기서 주연으로 출연한 송강호 역시 뉴욕타임스가 선정한 이십일 세기 가장 위대한 배우 이십오 인에 이름을 올리게 되며 자신이 월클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버렸다. 송강호는 이천이십이 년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에서 이번에 촬영하게 된 브로커라는 영화로 남우주연상을 받았으며 그의 실력이 녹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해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성공만 했다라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의 성공이 멋지면서 미친듯이 부럽기도 하다. 이 모든 게 전부 송강호가 열심히 노력해서 맺은 결실이지 않을까 싶다. 앞으로도 그가 꾸준하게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 송강호에 대해 판결해보도록 하자. 송강호, 그대는 이때까지 꾸준하게 성공만 했으니 이번 인과함께 영상이 매우 루즈해졌고 재미가 없어져 버렸다. 그대는 앞으로도 꾸준하게 많은 작품에 출연하여 영상을 재미없게 만든 죄를 회개하도록 하라.